머리 위로 하트! 사랑을 배송해드립니다. 그 마음 그대로 따끈따끈하게 전달해드릴게요. 내 보물 서한이에게 밝은 세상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마스크 쓰는 법을 알려줘야 했던 게 마음이 아파. 너의 미소에 모든 근심이 녹아내린단다. 엄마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사랑해.
사랑스러운 친구들에게 테린이의 친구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문화센터에서 추억을 쌓아가는 너희들, 앞으로도 너희들의 성장 모습을 기록해줄게. 사랑해 얘들아.
사랑하는 서아와 서유리에게 동생을 사랑하며 아껴주는 모습을 보면 엄마는 눈물이 날 만큼 고맙단다. 더 많이 안아주고 사랑해줄게. 엄마 아빠가 너무 사랑해요.
사랑둥이 지안이에게 대교 베이비티비와 함께 자라온 지안이, 앞으로도 밝고 사랑스럽게 성장하길 바랄게. 우리 지안이 사랑해. 예쁜 시연이에게 언제나 밥 잘 먹고 잘 자는 예쁜 시연아, 앞으로 무럭무럭 잘 자라서 건강하고 행복한 아이가 되면 좋겠어. 우리 아기 화이팅! 사랑 배송 완료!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세요.